자, 현장은 평택 고덕신도시 에듀타운 쪽 어, 상가 매매 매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아시겠지만 에듀타운 쪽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대단지 아파트들, 예, 여기 파라곤 이 차, 풍경지 이 차, 삼 차부터 해가지고 여기 뭐 호반, 대강 오제비앙 쭉 이렇게 연결되죠. 대단지 아파트와 함께 약 열두 개의 학교 필지가 자리하고 있어가지고 학원가 상권은 상당히 유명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임대가 이루어져 있는데 아직 학교가 몇 개 개교, 개교하지도 않았어요. 예. 근데 예, 지금도 상당히 많은 부분 학원으로 임대가 꽉꽉 차 있죠. 예, 유명한 뭐 컴포즈, 뭐 파리바게뜨 이런 업종들은 다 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해당 필지 같은 경우는 준주거지예요. 준주거지. 이 뒤쪽이 일반 상업지입니다. 일반 상업지인데 조금 더 내려가면 일반 상업지가 있고 이쪽은 이제 준주거지, 준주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담한 사이즈의 건물들이 오밀조밀, 예, 자리하고 있는데 상부층으로 뭐 필라테스, 태권도, 수학, 영어는 기본이고 상당히 많은 학원들이 맞춰져 있죠. 이쪽 보행자 도로를 타고 가시면은 아, 고덕초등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 쪽 보행자 도로 쪽이고 이용을 상당히 많이 하는 것 같죠, 그죠? 지금도. 예. 자, 이 앞쪽으로 오늘 현장이 있습니다. 매물, 상가 매매 매물이죠. 현재 임대가 맞춰져 있는 어, 상가로 내년까지 어, 계약이 맞춰져 있다고 하시네요. 예, 그래서 매매와 동시에 에, 수익을 가져가실 수는 있으신데 지금 아시겠지만 이제 대출 이자가 워낙 높다 보니 큰 이득은 많이 못 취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보다는 에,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죠. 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사 층에 전용 면적이 약 한 스물세 평 정도 되고 분양 면적이 한 마흔다섯 평 정도 되는 학원 임대 맞춰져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 특성상 임차인 모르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밖에서 이렇게 외관만 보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필지를 합필해 가지고 지은 건물이죠. 굉장히 커요. 건물이 큽니다. 저쪽 코너 건물은 따로고 이쪽 코너도 마찬가지 지금 현재 건축 중에 있죠. 자, 저 주차 타워가 보이고 저 앞에 빨간 벽돌 저기가 고덕초등학교가 되겠네요. 예. 이 뒤쪽은 이제 상가주택가고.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앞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함박산 공원 있죠. 예, 시청이 바로 나오는 그 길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자, 여기입니다. 아, 좋아요. 예, 지금도 상당히 많은 부분 임대가 되어 있는데 아마 꾸준히 이렇게 임대가 될 거라 생각되네요. 예. 자, 다음 현장 또 가보도록 하죠.